자, 이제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이게 집합의 분할과 그 다음에 자연수의 분할 두 가지가 나옵니다. 집합이라는 것은 이런 거잖아. 주어진 집합 A에 대해서 다음 성질을 만족하는 줄 거세요. 공집합이 아닌 중요합니다. 하나하나가 중요해요. 그죠? 공집합이 아닌 이런 집합들로 나누는데 이런 것들 집합의 분할이라고 하는데 집합의 분할에 어떤 조건값이 있단 말이에요. 첫 번째가 뭐다? 그렇죠. 이 A, 이 A1, A2, AN까지 다 더하면 무조건 A가 돼야 된다 이거죠. 그죠? 예, 돼야 된다. 근데 문제는요, 이들의 교집합이 있다 없다? 교집합이 없는 거야. 완벽하게 분화되는 거야. 완벽하게 분해되는 거라고. 그지? 서로소인 집합을 만드는 겁니다. 됐어요. 이런 거잖아. 서로소이면서 그들을 합집합하면 자기 자신이 나오는 공집합이 아닌 집합으로 분할하는 그런 방법이잖아. 그지? 자, 그러면은 이때 부분집합 A1, A2를 우리는 집합 A의 분할의 부분이라고 하며, 자, 2번 보겠습니다. 분할 방법의 표현을 우리는 Stirling number라고 해서 여기 S라고 씁니다. SNK로 읽겠습니다. 알겠습니까? SNK. 그 N이 나타내는 게 뭔데? 그렇죠. 원소의 개수. K는 뭡니까? K개의 부분으로 분할하는 분할 덩어리를 우리는 K가 하죠. 예? 맞습니까? K개의 부분으로 분할 덩어리가 K개 나왔죠. 전체 원소의 개수는 N개. 됐습니까? 뭐라고요? Stirling number라고 해서 우리는 SNK 집합의 분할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 한번 물어볼게요. 여기 1번은 여기 1번입니다. 여기 똑같은 1번입니다. S에 우리가 n equal 1이다. 맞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잖아. 예를 들어서 어떤 1, 2, 3 해서 쭉 가서 n개의 원소를 가지고 있잖아. 맞죠? 여기 n개의 원소를 가지고 있단 말이야. n개의 원소라고 치죠. 이 녀석인데 한 개로 분화하는 거는 자기 자신밖에 없는 거잖아. 맞지? 이해됩니까? 진부분 집합이잖아. 그래서 이건 1이죠. 됐나요? 이런 거 알아야 됩니다. 마음에 안 들어? S의 NN은 뭔데? NN은? 어? NN은? 다 하나씩 다 분화시키는 거잖아. N개니까. 맞지? 다 각자 하나씩이니까 그 분화시키는 방법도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 맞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조금 의미가 있습니다. 잘 보세요. SN2라고 하죠. SN2. 한번 봐봐. 우리가 그냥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1, 2, 3이라고 생각해보자. 그럼 1, 2, 3이라고 했을 때 이들을 두 개로 묶는 방법은 1, 그 다음에 2, 3이란 이 n개의 각자의 원소들 중에서 이해되니? 어떤 하나를, 그지? 맞습니까? 어떤 하나를 두 개의 원소로 나누는 거니까, 그지? 어떤 하나를 어떻게 하면 된다는 얘기고, 어떻게 하면 돼요? 예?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지 말고 요거 두 개를 이제 이렇게 어떤 두 개의 집합으로 이렇게 분할시켰다고 생각한다면 내가 여기 들어갈까 여기 들어갈까 고민하는 거지. 이해됩니까? 요게 고민해. 이렇게 고민해. 요거는 처음에는 고민할 게 없잖아. 맞지? 그렇지만 우리가 두 개의 집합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방법 두 가지죠. 맞나요? 그죠? 근데 이제 이거를 처음에 거는 고민하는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고 1을 대입하고 나면 이 녀석들은 뭐다? 두 가지, 이 녀석들은 두 가지가 되잖아. 맞지? 근데 보면은 이런 거잖아. 2가 이쪽에 오고 3 이쪽에 올 수도 있지. 이거는 분화가 안 되잖아. 분할이 안 된단 말이야. 맞지? 왜냐면 이쪽이 공집합이 되면 안 되니까. 됐나요? 예, 다시 해볼게요. 이 녀석도 뭐가 된다는 얘기고 어떤 두 개의 집합으로 만들어낼 때 말이야. 1이 들어가는 거는 여기 여기 들어가는 거 둘 중에 아무거나 들어가도 되니까 1을 집어넣었단 말이야. 그럼 1을 제외하고 나면 경우의 수가 몇 개고 n-1개지. 맞지? 그 n-1개들이 다 뭐다? 여기 가까 여기 가까 두 가지 고민했잖아. 그 경우의 수가 뭐다? 2의 n-1개지. 그래서 뭐 빼줘야 되노? 1쪽에 다 간 거 빼줘야 될 거야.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됐나요? 그래서 우리는 n에서 n개의 원소에서 두 개의 집합으로 뭐 했다? 분할했다고 한다면 2의 n-1-1이라는 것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되겠죠? 그죠? 이 개념 끝까지만 할게요. 그 다음 3번은 뭐냐면, 3번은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n개 중에서 n-1개의 집합으로 분할시킨 거야. 분할한다, 계속. 분할시킨 거야, 분할. 그러면 3번 봐봐. 이렇게 된 거지. 내가 S의 n에서 n-1. 만약에 n개가 있다 생각해봐. 1, 2, 3에서 쭉 가서 n개가 있단 말이야. 그럼 이것을 내가 각자의 집합으로 이렇게 다 만들었어. 각자 집합 만들었다고. 그러면 이것보다 하나 더 작은 걸로 하기 위해서는 두 개가 이렇게 딱 모이면 되거든. 맞잖아. 그래서 우리는 이걸 뭐라 쓰면 됩니까? 아까 요거는 2의 n-1-1이 되는데 요거는 뭐다? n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해서 그 두 개를 합쳐버리면 되는 거라. 됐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것들을 정리하는 거다. 그래 보시면 되죠. 4번 있죠, 4번? 네, 4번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그 밑에 문제를 풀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4번에도 별표를 딱 쳐놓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외우셔야 돼요. 외우시고 먼저 이해하시고 외우셔야 됩니다. 다음 시간에.